높은 하늘에 홀로 뜬 구름 해가 지자 하늘에 고향의 그림자가 비추네 으... 마지막 구절이야 하... 진짜... 시상도 잘안 떠오른데 방에까지 왔다니 쳇츠 어? 바람을 타고 츠 누님 정말 이나즈마 사람인 철 믿으세요? 사람 마음은 바다 나시처럼 변덕스럽잖아요. 여석네 잼대미는 벌써 파악했어. 아, 이미 감파하신 거군요. 내가 저런 조물레기 따위 혼자 처리 못할까봐? 치! <목소리> 나게 비치는 게 안타깝도다. 아, 맞다. 마지막 구절은 나그네의 마음이 흔들리는구나. 그아